나와주시고요. 나오시는 동안 그 장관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오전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군사법원의 사건이 지금 지지부진한 재판이 지금 지지부진할 뿐만 아니고 두 분이 이제 인, 민간인으로 전역하면 민간법원에 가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좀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지금 중앙지방법원에서 내란 사건이 열한 개 재판부에 다 풀풀이 흩어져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가 필요하다. 국정농단 재판부가, 전담 재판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각자 다른 결론을 낼, 수, 낼 수도 있고 또 각자 속도가 다르면 내란 규명이 신속한 처, 신속한 처벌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걸 좀, 좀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고요. 지난 그 중앙군사법원의 그 김종일 중령 이 수사 재판부가 어, 박정훈 대령에 대해서 용기 있게 어려운 과정에서도 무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 그 승, 그 인사 과정에서 승진, 승진에서 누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원인도 어, 박정훈 대령을 아끼는 국민들께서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요. 장관님께서 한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승진 안 돼야 할 사람을 또 승진하는 경우가 있어서 비판이 많이 있습니다. 장관님께서도 내란에 관련돼 있거나 또는 채해병 외압 사건 과정에서 관련된 자는 승진을 시키지 않겠다 말씀도 하셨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수사를 받아야 할 사람 이창민 중령, 이창민 중령이 박 대령에게 항명죄를 씌울 때 구체적인 실무 담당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국방부 정책실 명의로 꾸려진 해병대 순직사고 조사 관련 논란에 관한 진실한 괴문서가 돌아다녔는데 이 이창민 중령이 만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혹이 제기되고 있었고 많은 의원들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실상도 좀 보시고요. 그런데 이 이창민 중령을 천건 뒤 주철한 사람이 김상환 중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 임태훈 소장이 말한 것처럼 십이, 십이 삼 내란 당시에 계룡대 육군 본부에서 합참 계엄 상황실로 가는 버스를 탔다. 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임태훈 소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진급했는데 진급하지 않아야 할 사람이 진급했다고 볼 수 있는 경우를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사실 장관님께서는 좀 억울한 지점이 있는데요. 어, 중령 진급자나 대령 진급자는 진급심사위원회가 구성되기 때문에 인사사령부 소관이라서 사실 장관님께서 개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또 맞고요.
어, 그런데 문제는 불법계엄과 내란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진급을 한다는 것은 그 절차대로 블라인드해서 가는 게 맞죠. 왜냐하면 갑을 병정으로 해서 어, 네 단계의 진급에 대한 심사를 하기 때문에 투명하고 공정하다라고 인식되지만 실상 이, 이 관리를 하는 것이 육군본부 어, 그 진급자료 관리과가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령, 중령, 소령은 육사에서 바뀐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내란도 육사가 일으킨 건데 어, 이런 내란 인사들을 그대로 진급시키는 것, 중, 소령에서 중령으로 진급시키고 중령의 대령 진급시키는 것은 이들에 의해서 자행되는 것이고요. 특히 법무병과에서는요, 육군 법무실장이 지추천하게 돼 있죠. 병과장인데. 그런데 오늘 여기 버젓이 나와가지고 앉아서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표정관리 잘하시면서 계시면서 향후 검찰단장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게 법무병과에서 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계시니까 나머지 법무관들이요, 양심선언을 하고 싶어도 말을 못합니다. 입이 있어도요. 그리고 박정훈 대령에 대한 어, 허위 구속영장 청구한 어, 연보영 군검사, 그리고 연보영 군검사가 작성하지 않고 보통검찰부장인 김민정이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허위 공문서에 가까운 구속영장 신청에 대한 것도 지금 그 어떠한 징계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무관들, 정의로운 법무관들이요, 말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빨리 하루아침에 해결하는 방법은 우리 장관님께서 뭐 감찰도 중요하고 하지만 내란 특별 조사를 하기 위한 국방부 자체 내에 내란 진상 어, 특별조사위원회 이런 것들도 저는 고려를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란 특검은 수사기관이지 징계를 하는 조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러면 나머지 장군들, 지금 장군 인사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인사들도 장군 진급시켜 놓으면 <laughs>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장관님께서 힘드시겠지만 좀 이런 부분도 잘 살펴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어, 우리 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좀, 어, 사실관계를 지금 확인하고 있고, 다만, 어, 현재까지 이 확인한 바로는 그 괴문서에 대해서는 에, 아니라는 얘기가 많이 있어서 지금 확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만은, 이 인원이, 어, 국방부 법무관실에 근무하면서 국회 대응 자료 또 작성한 것, 이것은 사실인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면밀히 추적하고 더 세밀히 분석해서, 어, 법적 조치가 필요한 곳에는 법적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은 확인이 됐고 어느 부분은 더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 예, 끝으로 그 즉각적인 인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은 내란 관련된 것도 있지만 채상병 사망 사건 관련해서 박정훈 대령,
네, 증인의, 증인의 진술을 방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계속하세요.
박정훈 대령에게 집단 린치에 가깝게 어, 거짓말장이로 몰고 망상으로 몰았던 당시 해병대 사령관 부사령관 정종범 중장은 현재 대통령 직무실이 가까운 합참에서 전비태세 검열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종호 어, 해병대 사령부 참모장이었던 사람은 소장으로,
나경원 의원님, 안 들립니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위원장이 지금 저 참고인의 진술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나경원 의원님, 곽규택 의원님 조용히 해주세요. 왜 소리 지르십니까? 계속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호종 해병대 참모장 당시 이 사람은 심지어 소장으로 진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병대 일사단장으로 가 있고요. 권태균 서방사, 서방사 참모장은 어, 현재 해병대 육여단장을 하고 있고 사령부 특별보좌관을 하고 있습니다. 김태원 해병대사 인사처장은 준장으로 진급을, 원스타로 진급을 하고 일사단 작전 부사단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김하동 당시 해병대 사령관 비서실장, 이 사람 거짓말 밥 먹듯이 하던 사람인데요. 해병대 일 여단장을 하고 있고요. 박상현 해병대 칠 여단장은 현재 해병대 일 사단 참모장을 하고 현재 인사근무처장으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곽규택 의원님. 어제도 시끄럽게 하시고
모욕이라고 생각하면 그분들이 저를 고발하면 되겠죠.
아, 여기 다 대꾸하실 필요가 없어요.
고소하거나. 그리고 김영래 국가안보실에 파견돼 있던 어, 이 사람은 해병대 사령부 작전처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소란이니까.
임요환 해병대 사령부 감찰실장은 전역 후에 이 급 군무원으로 해병대 전투모의 분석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김영래와 박상현 등은 매일 아침 박정훈 대령이 얼굴을 마주해야 되고요. 심지어 점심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어, 신상필벌이 우선인 군에서 한 정의로운 군사경찰의 수사를 방해하고 집단 항명 수괴로 몰아서 감옥을 넣으려고 했던 자들이 현재 군에서 보직을 그대로 유지하고 심지어 진급까지, 진급까지 하고 있다는 것은 정의가 실종되고 군의 사기를 오히려 떨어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장관께서 바로 잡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